어날봐도 3년을 기다린 오늘을 참을 수 없어 이렇게 입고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보시며 눈으로 인사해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꼭 투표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일주일 뒤 우리에게 다가올 이재명 정부의 효능감을 예언하신 유시민 작가의 신경안정제가 큰 화제입니다. 그가 왜 준비된 대통령이고 반드시 성공할 것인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 이재명 후보를 제가 발전도상인이라고 이제 얘기한 거는 이제 하도 그 당시에 3년 전 대선 때 문제가 많다고 사람들이 비판하고 걱정하니까 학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극복해 나갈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음, 음, 음,
이게 사람이라는 거는 어떤 자리에 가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완성된 형태의 어떤 인격이나 캐릭터를 가진 사람보다는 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는 편이 좀 낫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학습 능력이 뛰어난 정치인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는 그 이상의 것이 대통령이 되고 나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는 정말 제가 처음 봤던 2010년 지방선거 그때하고는 아예 비교가 안 되고요.
음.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도지사가 되었던 2014년 그때하고도 비교가 안 되고요.
음. 그때 이재명, 어, 그때 뭐라고 그랬었냐면 많은 사람들이 반대편에서 말한 게 아니라 민주당 코어 지지층이 이재명은 여기까지다.
맞다, 2014년, 2018년 그때하고도 비교가 안 되고요. 예, 예, 왜냐하면 미숙하고 어떤 한계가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런 얘기 많았어요. 예.
근데 그 학습 능력으로 그 한계들을 계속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맞아요.
지금 보면 저는 예전에는 노무현 대통령하고 비슷한 점이 많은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가면 갈수록 김대중 대통령하고 비슷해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떤 차이를 느끼냐 하면 최근 모습은 주류 정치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직 인지를 못하는 건데 민주당은 오랫동안 비주류 세력이었어요.
음,
우리 사회에서. 그리고 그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은 비주류의 주류였고요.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은 정치인으로서 비주류의 비주류였어요.
음, 그랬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시기를 거치면서 민주당 전체가 한국 사회의 주류로 진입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선거 기호를 1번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음,
2016년 총선에서 1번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확고한 1번이 됐어요.
맞아요.
이게 총선에서 세 번 연속 이겨서 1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 사회의 주류를 대변하는 정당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근데 민주당의 많은 정치인들이 여전히 비주류 정서를 가지고 있어요.
주류 인식이 없죠. 맞아요.
근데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빠르게 주류 세력을 대표하는 정당의 주류 정치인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이재명 후보도 비주류였거든, 민주당에서 원래는.
비주류의 비주류의 비주류죠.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이 주류로 진입할 때 그 주류로 진입하는 정당의 비주류였어요.
그때.
근데 이 정치인이 확고한 주류로 자리 잡은 민주당의 확고한 주류로 지금 올라온 거예요.
출발부터 비주류였고, 예.
이게 학습 능력인데 최근에 이제 중도보수론 이런 게 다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다음에 개혁신당 인사들이나 과거 보수 인사들하고 만나고 대화하고 영입하고 이게 다 그건데, 이게 옛날 민주당 방식의 비주류 정서로는 저런 사람을 왜 받아?
음. 음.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뭐 비빔밥 되냐 잡탕밥 되냐 이런 반발이 나올 텐데, 이게 안 나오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제 점점 더 민주당의 정치인과 당원과 지지자들이 자신들이 주류가 되었음을 알게 됐어요. 주류는 너그러운 거예요, 원래.
그쵸.
예.
음.
바다는 강물을 마다하지 않아요. 어떤 강물은 좀 맑고 어떤 강물은 좀 혼탁해도 모든 강물을 다 받아들여요.
음.
그게 주류거든요.
좋은 해석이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은 주류 정당이 되었고 이재명 대표는 그것을 선도하는 주류 정치인이 됐어요. 지금 한 15년, 10년, 15년의 시기를 거치면서.
음.
그래서 굉장히 이런 변화는 놀라운 변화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중도보수론을 폈던 거는 예전 같으면 왜 진보를 버리고 중도보수로 가라고 반발을 할 텐데, 이 반발이 적은 이유는 민주당 당원과 지지자들도 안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제 우리가 주류구나. 주류는 품이 넓어야 돼.
이런 사람 들어온다고 우리가 변할 리도 없고.
그렇죠. 우리가 몇 사람 이렇게 영입하고 보수 인사들이 선대위에 들어온다고 해서 우리가 바뀌지 않아. 이미 중도적인 위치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민주당 기반이.
음. 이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창비 이번 여름호의 권두 대담에 그 이남주 교수랑 백낙청 선생이 대담한 게 있는데, 최근 나온 책에 거기 백낙청 선생은 변혁적 중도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는 이재명 후보가 변혁적 중도를 이끌고 있다고, 형성시키고 있다고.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변혁적 중도 이 두 가지 과제를 민생, 한반도 평화 두 개로 잡으셨는데, 저는 좀 더 다른 용어를 써요. 저는 유능한 중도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예, 유능한 중도는 좌우를 통합해요.
유능한 중도.
능력이 부족한 중도는 찢겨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극중주의 표방했던 안철수 씨가 한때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다.
음.
그다음에 국힘 쪽으로 기울었다. 저쪽으로 포섭돼 버리잖아요. 그게 능력이 부족한 중도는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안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민주당 전체를 가운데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유능한 중도거든요. 유능한 중도는 좌우를 통합해요.
좌우가 빨려 들어가죠.
그렇죠.
음.
그게 이제 구심력이 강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한 사회가 잘 될 때를 보면 민주주의 사회가 중도 진보, 중도 보수가 유능할 때, 그때 극단주의 세력이 약해지고 정치가 조금 더 생산적인 쪽으로 가게 돼요.
음.
네, 공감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역대급 지도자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미 조중동 역시 선거 판세를 위한 취재가 아닌 당선 뒤 인사에 대한 첩보를 파악하기 위해 이재명 캠프를 접촉하는 상황.
그래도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투표를 해야 하며 우리 옆에 가족, 지인들도 투표를 하게 만들어 압도적으로 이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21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29일부터 30일 이틀간 실시됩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전국 3,568개 사전투표소 어디에서든 투표할 수 있습니다. 6.3 대선은 윤석열의 2년 7개월 국정폭주와 비상계엄 폭거, 대통령 파면, 내란 세력의 퇴행을 거치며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특히 이번 사전투표는 극소수의 부정선거론이 공론장으로 나온 뒤 이뤄지는 것이어서 의미가 더욱 각별합니다. 윤석열은 계엄 때 중앙선관위에 군대를 투입하며 부정선거론을 공식화했고 최근에는 부정선거 주장 다큐멘터리 영화도 관람했습니다. 또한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는 이에 동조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에 따라 단시간 내에 치러지는 이번 대선은 선거 의미에 대한 토론이나 정책, 비전, 경쟁보다는 후보 단일화 논쟁과 네거티브 공방으로 얼룩졌습니다. 본투표 때까지 더욱 혼탁해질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유권자의 판단과 행동이 중요합니다. 내란 극복과 부정선거론 퇴출을 동시에 해내는 확실한 방법이 투표입니다. 계엄으로 무너질 뻔한 민주주의를 주권자가 지켜냈듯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이도 주권자입니다. 신성불가침에 걸린 투표를 포기하는 것은 이준석 같은 세력을 이롭게 할 뿐입니다. 나의 한 표가 모여 정치를 바꾸고 미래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사전투표입니다. 오늘 못하시더라도 꼭 내일 사전투표를 해주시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